그 위치업 거있고 레인지 밤스 코도 많대요. 어, 레인지 밤스 있는 있는데 로마에서 걸어. 걸어. 천천히 걸어갈 거야? 아직 우리 네명더 있어요. 네, 기다릴게요. 그래서 한번 slowly w a 스 k i n g north east way. c a r 박을 수도 있어. HP 재있네 킬더 아, 여러분 아, 온다. 여러분 아, 아. 디펜에디. 여러분 디펜에디. 파포션에 노스 이스 샬로 레디. 여러분 노스 이스 샬로 쓰리, 원노 시스템 노 시스템 패스 컴패패컴 컴백 t e m p a 디레 c o 밤 스쿼드 c k 여러분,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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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 o m e 백 a 백 k 백 o 백 e 백 a 백 k 백 u 백 l 백 o m e 백 a c k 여기서 홀드 더치맨이 웨이 i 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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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hold, hold. Yeah, hold. 나, 여기까지 와. 여기까지 와. 여기까지 와. 우리 까지 와. 여기까지 와. 그냥 여기까지 와. 우리 쪽으로 쏠렸으면은 그냥 안 들어갈 거야. 더치맨 뚫을 수가 없어. 조금 살짝 나왔어. 얘네 살짝 나왔어. 그래 앞에 못 봐줘. 얘네 다시 들어감. 홀드 체리어 여기 예, 들어가. 들어가. 살짝 빠져 가지고 Q3로 아, 바꾸고 올게요. 어? 원래 폴드 폴드 폴 컴백 컴백. 앞에 그냥 보여 주지 마요. 원래 다 앞에 할 있다. 거야? 저기서 우리 풀 푸시 하면은 저기 불을 거야나? 헤노저. 헤노저 심판관 붙이세요. 조심하세요. 아. 또 발리스에서 제가 좀 적극적으로 못봐줘요 여러분 푸더 고씨. 나 Q3로 바꿨어요. 조우시 머리 돌렸다. 이제 가능해. 아, 여러분 컵너스 컵너스. 말 타고 안으로 들어간다. 얘네 여 안으로 들어간다. 이렇게 돌라 그러면 32레벨까지 올라왔어요 아나 망치 안고 왔네 아, a i t c a 웨 이스트, 이스이스 여러분, 이스 이스트 w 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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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! 온다 여러분, 노스 r t h 왔 s no s 얘 위로 올라간다 여러분 디펜, 파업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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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로우 3 2 1, 샬로우, 그리고 풀 컴백 풀 백, 풀 백, 패스, 풀백 딜레이, 풀 딜레이, 패스, 풀백풀 딜레이, 힐업, 힐업, 힐업 드랍 주디, 드랍 주디 나이스, 밤스커드컴 퍽, 퍽, 케 앞에 앞에 케어 좀 앞에 케어 좀 앞에 케어 좀 앞에, 앞에, 앞에 케어 프론트 케어 해 컴백 프론트 케어 컴백 인비 인비 있어 인비 있어 상대 인비 인비, 인비 퓨리 컴백 인사이드 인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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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 웨이 컴백 컴백 인비 굴려 인비, 인비 퓨리에요 퓨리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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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 W 인사이드 팬 W 웨이 얘네 다 뭐라, 빠졌고 이문 들어갔고 31레벨이야 이거 잡아줘요 카드 카드 잡아줘요 여러분 올리 클레리컬 멤버 스매싱 도어 올리 클레리트 쪽에 카드 좀 잡아줘요 지금 배말 이제 좀 할게요. 조심해. 밤스 밤밤 밤밤. 밤밤밤 오브돌 웨스트 웨스트 시조심 끝났어. 여러분 어머니 팬들 피구를. 조금 작게 말해 소리 터진다 계속. 하나 더 있을 거야. 오, 뭐안 되는 거야. 하나 더 있을 거야. 어, 턱은 좀 작게 말해 나. 샬롯 3, 2, 원샬롯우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. 패스. 클레리카오 빠졌다. 풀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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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도 안게 풀백. 왜 여기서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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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사우스 레스 워킹 여러분 사우스 레스 워킹 홀나더아이씨 어나더 스톱 3, 2, 1 나이스 이 ㅅㅂ 뭐야 우리 두명 죽었지 방금 아 3명 죽었네 뭐야 뭐에 죽은 거야 이 밤에 죽은 거야 방금? 네에에에에에 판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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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있어요 저희 아, 어나더 밤 죽였어요 주... 주... 나 여기 있다고요. 주... 네, 네. 노세스분들 조심 <laughs> 여기, 노스이기 쪽에 그이 여기, 다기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엄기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 여기. 여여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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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컴백 컴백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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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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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 트롤. 저기 여러분 이거 사우스로 내려가서 이스트 문도 우리 뚫렸으니까 이따가 그거 이용할 수도 있어. 웨이. 웨이. 여러분 천천히 슬로울리 워킹 앤 이포 에러미 밤스쿼드 여러분 네. 다 들어오지 마 봐. 아직 아직 다, 아직 다 들어오지 마 봐. 아 오케이 오케이. 다 들어오지 마 봐. 웨이? 여기서 샬로 레디. 헤노저 무리하는 거 한번 쭉 빠질 준비. 웨이? 여러분 샬로 쓰리 뭐 원샷으로 도도 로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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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 컴백 나이스 여러분 딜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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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딜레이 풀 딜레이 풀 딜레이 컴백 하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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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풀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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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 빨리 빠져야 돼 빨리 빠져야 돼 빨리 빠지라고요 밤이 알아서 하라 그러고 거기는 다 근데 다 죽이는 것보다 낫잖아 노스 온다. 모세 전송. 보시오 보시 한번 더 조금만 재밌는. 그러니까 이, 이 쇼크를. 여러분 밤 많이 시, 빠졌다 전동 밤이라는. 홀때 리클 밤. 사우스 웨스트 오버더월 스택앤힐 클래리얼 멤버 저스트 스매싱 넘버 조심해야 돼. 네네네. 클래식얼 없어서 내가 한 대씩 풀톡 치면서 풀톡 수준이야 거니까 여러분 오버더월 케어풀 뭐야? 그거 노스에서 박힌다. 다 풀리면 바 조건이 여러 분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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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홀드 다시 이거 저희 쪽으로 많이 쏠려, 홀드. 쏠려 있어서 네, 네, 네. 홀드 홀드 받아야 된다. 컴프 디펜스. 내 바꿔 고 여러분 저스트 샬로스리 투원 샬로스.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한번더 먹을 거예요, 얘네. 컴백 컴백 <드> 초크 캡처 조심해, 초크 조심해. 홀드 홀드 많이 위험한데. 씨, 여기 아니고 버츠미이 저기 성곽에 좀 기다려야 될거 너무 우리 쪽으로 쏠려 있다. 이거 이제 t sure 조심해 o 비 r e not sure i 있다. o u r e not sure if you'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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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t 딜레이 딜레이 안 o 요안 e 요 o t sure if you're n 요 t s 도컴백해 f y o u r 한 명이라도 죽으면 안 돼. 웨이. 홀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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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 안 볼려고 뭐? 왔다 갔다 하긴 해요. 문 다시 클뚝 있는 사람만 한두 한, 한두 대씩 쳐줄 거예요. 저 리셋할게요. 노스에 전송관 노스에서 반 움직인다, 지금. 그거 클뚝으로도 안... 아, 저걸로도 안될 거야. 바플링 네. 그하로도. 걔네. 전송 온다. 전송 온다. 오케이, 나이스. 잘 막았다. 걔네 네, 아직... 풀리면 말해. 더, 더 있을 거야? 수도 있어. 여러분 컴백. 웨이. 여러분 이스트 샬로스리투아 시간 컴백 컴백 디펜디펜디펜디펜나이스 여러분 디펜 어, 어, 딜레이 딜레풀 딜레이, 딜레이 초크에 다 깔아줘 초크에 다 깔아줘 풀 딜레이 풀 딜레이 파포션 애브레 아, 파포션 먹어야 돼파포션은 사우스 웨스트로 여러분 노시 초크레디 노시 초크 다 같이 3리투 초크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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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딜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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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딜레이 컴백 풀 딜레이 컴백 아, 여기서 불이 절로 풀시한다시한다 조심해 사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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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 사우스 나오세요 나오요나오요나오라인다드 네, 여기서 폴드 그래도 캡, 조심해요 노스스 여러분 사우스로. 다 여러분 사우스로 워킹 풀풀 워킹 풀풀 워킹, 풀풀 워킹. 풀풀 워킹. 풀풀 워킹. 풀풀 홀드 홀드. 홀드 여러분 홀드 디펜디디펜디 노스 샬로디파디 노스 샬로 여러분 노스 같이원노스노스 풀카이팅 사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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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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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카이팅 사우스, 풀카이팅 사우스, 풀카이팅 사우스, 사우스 웨스터로, 사우스 웨스터로. 여기서 홀드. 여러분 노스 초크 레디. 5세컨 레로 딜레이. 여러분 디펜, 디펜, 디펜. 여러분 노스 초크 3세컨 레로. 다 같이 3, 2, 1. 초크 댐, 초크 댐, 초크 댐, 초크 댐, 초크 댐, 초크 댐, 초크 여러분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된 사우스 사우스, 사우스에도 스프레드된 스로풀 스프레드된 사우스로 풀 스프레드된 사우스로 버치면 나올 거야 풀스프레드 사우스 여러분 클레드카우 레디엠 사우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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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 폴더 폴더 라인 듣는다 라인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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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스 라인도 <laughs> 여러분 노스웨이이 We e i g 스 레디 웨이 웨이 Five s 여러분 노스 is w 여러분 노스 is w 여러분 노스이 다치면 노스에 있스 s 나이스. 어, 나이스 나이스 나나 정말 해셨어. 처치면 안밖에 있어. 처치면 놓세야 놓스 때리면 도치맨 안, 도치맨 안, 도치맨 안 돼. 에브 그냥 거기 놓세야. 오케이. 컴스 아스 테이런테 이거 이거 콜라 잡자. 콜라 콜라. 기본 거 아는지 하는 이거 때리는 거야. 여러분 인사이드 존나 트어치면저치면 우리 때린다.